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와흘산맥 초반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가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오 번 왕조, 안쪽으로는 삼 번 다온성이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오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이 번 와흘산맥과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고 일 번 최고연주가 안쪽으로, 바깥쪽으로는 사 번 빛의 승리 따라붙습니다. 이 코너 선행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선두는 이 번 와흘산맥이 잡고 있습니다. 앞서면서 계속 선두를 이끌고 있는 이 번 와흘산맥 초반 기록 아주 좋은 마필입니다. 그 뒤쪽에서 삼 번 다온성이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으로는 육 번 백세양, 사 번 빛의 승리 따라붙고 있고 오 번 왕조도 가세하고 안쪽으로는 일 번 최고연주도 따라붙습니다. 이 위 싸움이 치열합니다. 이 번 와흘산맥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삼 번 다온성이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 육 번 백세양은 이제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. 삼 번, 오 번, 육 번의 이 위 싸움, 뒤쪽에서는 일 번, 사 번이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여전히 이 번 와흘산맥이 앞서면서 선두를 계속해서 이끌고 있습니다. 삼 코너 들었습니다. 이 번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삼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 네 마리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사 번 빛의 승리가 그 뒤에서 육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십 번, 팔 번, 칠 번도 거리 좁히면서 이제 선두 이 번 와흘산맥은 사 코너 선행하고 결승을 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이 번 와흘산맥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오 번 왕주가 바깥쪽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에서는 삼 번 다온성이 거리를 좁히고 있고 뒤쪽 일 번 최고연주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이 번 와흘산맥, 그러나 일 번 최고연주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하면서 안쪽에 있는 이 번 와흘산맥과 선두싸움 일 번 최고연주의 역주 돋보입니다. 일 번, 이 번 두 마리 싸움 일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 번 와흘산맥 이 위로 밀렸고 뒤쪽에서 삼 번 다온성이 삼 위까지, 그러나 바깥쪽으로 팔 번 치고 나옵니다. 일 번 선두, 이 번 이 위까지 삼 번이 삼 위로 일 번, 이 번, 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사백 미터 오경주였습니다. 이 번 와흘산맥이 결승선 이백 미터 정도까지.